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케입니다. 자, 오늘은 니은으로 시작하는 표현들 세 가지 표현들 같이 영문작, 영작을 좀 해볼게요. 첫 번째, 난 항상 노력할 것이다. 난 항상 노력할 것이다. 영어로 어떻게 영작할까요? 자, 난 뭐죠? 나죠. I, I. 항상이 뭐죠? Always, always. 그죠? 자, always고. 자, 어, 노력할 것이다. 노력하다가 뭐예요? 노력은, 노력, 일단 노력은 영어로 뭐죠? Hard work, hard work. 그런데 hard work, 나는 하려, hard work 이런 표현을 좀 쓰기는 그렇고요. 우리 최선을 다한다는 표현 있죠? 그 최선을 다한 표현. 그 표현에서 우리 어떻게 표현할까요? 난 최선을 다할 것이다. I will do hard work 그렇게 할까요? 그렇게 하잖아요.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도 한 번씩 들어봤을 표현인데 I will do my best. 뭐라고요? I will do my best라고 그래. 그래서 그걸 활용해서 일단 주어부터 쓰죠. 주어 뭐야? I. 나는 노력할 것이다. Will do my best. 언제? 항상. All the time. 그래서 I will do my best all the time. 뭐라고요? I will do my best all the time. 또는 always를 갖다 붙여갖고 I will always do my best. 뭐라고요? I will always do my best. 그래도 돼요. 참고로 조동사 will과 부사 always가 같이 쓰면요, 조동사를 먼저 쓰고 부사를 다음에 쓰는 거예요. 그래서 I always, I always will do my best 그렇게 하지, 하지 말고 I will always do my best 그러면 돼요. 두 번째, 그는 친구 집에 놀러 갔었다. 그는이 뭐죠? 그는 그 사람? He. 친구 집. 친구는 friend고 집은 house인데 친구의 집이니까 소유격으로 써야겠죠. Friend's house. 그죠? 에는 전치사인데 어디 어디로 가는 거니까 to겠죠. 향, 방향은 to니까 놀러 갔었다. 놀러, 놀, 놀, 놀다가 뭐야? Play죠. Play. Play. 그죠? 근데 그러면 그는 he 갔다. Go. He go. 어디에? 친구 집에. Friend's house. 뭐하러? Play. 놀러. 이걸 붙여서 과거형으로 쓰면 돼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He go의 과거 went. 어디로? To his friend's house. 뭐하러? To play. 그럼 되겠죠. 다시 한번 He went to his friend's house to play. 다시 한번 He went to his friend's house to play. 그럼 되겠네요. 쉽죠? 세 번째, 그녀는 내 말을 듣자마자 노발대발했다. 그녀가 영어로 볼까요? She겠죠. She. 뭐뭐 하자마자 할 때 쓰는 접속사가 있어요. 접속사. 뭐뭐 하자마자. As soon as. As soon as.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She was, 과거니까 is를 was로 바꿉니다. She was 노발대발했다. 아까 뭐였죠? Extremely angry. Extremely angry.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죠. 같이 해보죠. She was extremely angry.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한 문장이고, 그 다음 접속사 뭐뭐 하자마자 as soon as 붙이세요. As soon as. 그 다음에 그녀가 내 말을 듣는 거죠. She, she heard, she heard what I'm saying. 그래요. She was what I'm saying. 자, 그래서 she was extremely angry as soon as she heard what I'm saying. 되게 길죠? She was extremely angry as soon as she heard what I'm saying. 그럼 딱 맞아요. 문장 좀 길었죠? 근데 은의권으로 하나씩 잘라서 붙이다 보면요, 어렵지 않게 다 풀, 다 해석할 수 있고 다 영작을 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열심히 하시고요. 꼭 본인 거로 만드시기 바라면서 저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